의사가 말한 장수비결. 매일 실천하면 생기는 놀라운 변화. 특별한 약도 없고 복잡한 비법도 없습니다. 100세 시대. 실제로 많은 의사들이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 습관을 이렇게 말합니다. 지금부터 알려드릴 5가지 매일 실천해보세요. 첫 번째, 매일 30분 이상 걷기. 무리한 운동보다 가볍게 걷는 습관이 심장 건강과 면역력 유지에 가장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, 소식하기. 배부르기 전 멈추는 식사 습관은 세포 노화를 늦추고 각종 질병 위험을 낮춰줍니다. 세 번째, 좋은 수면. 하루 6시간에서 8시간의 규칙적인 수면은 몸의 회복력을 높이고 정신 건강도 지켜줍니다. 네 번째, 감사하고 긍정하는 마음. 스트레스가 줄고 면역세포도 활발해진다는 건 이미 많은 연구로도 밝혀졌습니다. 다섯 번째, 제철 음식 섭취. 가공식품보다 자연 식재료를 먹는 것이 몸의 밸런스를 맞추고 노화 속도를 늦춥니다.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건 유전보다 습관입니다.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장수를 만드는 시간입니다.